중심성 망막염으로 인해서 망막이 부어오를 때 좋은 한약차, 차, 무슨 차가 좋을까요? 어, 망막 중심부가 부어올라서 황반부가 쏙 들어가지 못하고 불룩 튀어나오면서 소시증, 대시증 크게 보이거나 적게 보이거나 변시증, 변형돼 보이거나 중심부가 시꺼멓게 보이거나 또 시력장애, 시야장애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때 좋은 한약차, 차전자라는 게 있습니다. 차전자는 질갱이라고 합니다. 질갱이 씨, 씨앗을 차경, 차전자. 우리가 약국에 가면 뭐 변비에 뭐 차전자 껍질을 먹으니까 좋아요. 그런데 차전자 씨앗은 부종에 좋습니다. 부어오를 때, 내 몸에 수분이 이, 물이 차 있을 때, 그래서 안압이 오르거나 또 망막 중심부가 부어오르거나 그럴 때 차전자 씨를 데려서 자주 드시면 중성 망막염, 어디가 부어오를 때, 눈이 부어요, 중심 망막염으로 망막이 부어요, 또 안압이 높아요 할 때 차전자 씨가 큰 도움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